여름철 쉰내 집안 냄새 싹 잡는 재구매 살림템 4가지 소개할게요. 베크만 세탁조 클리너. 아무리 세탁해도 옷에서 냄새가 난다면 세탁조 오염이 문제일 수 있어요. 그럴 땐 세탁기 타입 상관없이 이거 한 통이면 청소 걱정 끝. 액상형이라 사용도 간편하고 한 달에 한 번 사용으로 악취 세균까지 싹. 사용은 쉬운데 효과는 진짜 확실해요. 두 번째, 닥터 베크만 이염방지 시트. 이거 있으면 색상 구분 없이 빨래 그냥 한 번에 돌려요. 세탁 횟수 줄어드니 전기세, 물세 아끼고 빨래도 훨씬 편해졌어요. 이염 걱정 줄여주는 건 물론이고 세탁 중에 나오는 미세먼지까지 흡착해줘서 저희 집에선 이거 없으면 세탁기 못 돌려요. 탈취제 효과 잘 모르겠던 분들 이건 진짜 달라요. 냄새를 가리는 게 아니라 냄새 분자 자체를 흡착해주는 방식이라 현관, 신발장, 드레스룸까지 청소해도 남아있던 그 냄새까지 싹 잡아줘요. 저희 집은 제제제 구매템이에요. 바로 설거지 비누. 예전엔 주방세제 팍팍 짜서 설거지했는데 이거 보고 진짜 충격받았어요. 그래서 바꾼 게 바로 이 비누예요. 세정력은 말할 것도 없고 성분도 착해서 과일 세척, 손 세정까지 가능해요.